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 소속 기관을 두 개를 주었습니다. 하나는 육신적인 피를 통해서 가정을 주셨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의 피를 통해서 교회를 주셨습니다. 저는 그 중에 오늘 고넬료의 가정, 로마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왜 고넬료의 가정을 선택을 했느냐면, 먼저는 모든 믿는 사람, 외국인이었지만, 유대인들로 치면 외국인들이었지만, 외국인이 이 고넬료, 모든 믿는 사람의 귀감이 되는 분, 귀감이 되는 가정이고 본보기가 되고 모델이 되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고넬료의 가정이 무엇이 본보기가 되었나? 어떤 면이 모델로 삼을 정도 되었고 귀감이 되는 그런 가정인가? 세 가지만 좀 오늘 말씀이 좀 짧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제가 이 오후 예배 시간에 간증하는 분, 우리 노봉선 장로님에게 누구 좀 옆에 있으면 좀 올라오게 해주세요 했는데 늦게 올라오셔서 오늘 특별히 오늘 다른 데로 지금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외국에서 오신 분이라 함부로 붙잡을 수도 없어서 제가 말씀을 오늘은 제가 좀 짧게 하고 그분의 간증이 아주 좋은 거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더니 급히 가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조금 짧더라도 여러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고넬료의 가정은 경건한 가정입니다. 경건한 가정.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아름다운 가정이라는 거예요. 경건하다는 건 어떤 이 다른 사람하고 다른 가정하고 비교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에 하나님에 대해서 경건한 가정이었습니다. 우리 이 사도행전 10장 1절 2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지요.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더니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여기 2절 한번 보여주세요. 거기 보면 그가 경건했다고 했어요. 경건해서 온 가족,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을 섬겼다. 그러면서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그렇게 말씀 주셨어요. 여기 경건한 가정, 고넬료의 가정은 경건한 가정. 경건하다고 하는 말을 헬라 말로 유세베이아라고 하는 말이에요. 유세베이아. 그러니까 유는 좋아하다, 잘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세베이아라고 하는 말은 예배라고 하는 말이에요. 경건이라는 건 유세베이아, 이 말의 뜻을 말한다면 예배를 좋아한다고 하는, 예배를 아주 잘 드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백부장의 가정에서 하나님께 대한, 로마인들은 하나님 잘 믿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경외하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우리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읽도록 하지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오늘 유세베이아, 경건이라고 하는 말은 예배 드리는 것을 잘 드리고 예배 드리는 걸 좋아한다. 그러니까 예배를 바르게 잘 드린다는 거예요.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 했는데, 오늘 이 백부장 고넬료는 하나님 앞에 그가 경건하여, 경건해서 온 집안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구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구제하고 항상 기도를 힘쓴다. 이 경건이라고 하는 말할 때는 뜻이 예배 드리기를 좋아한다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다는 뜻이 경건이에요. 그런데 이 경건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선 하나님을 잘 경외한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공적인 가정이면서 이웃은 뭐라고 했어요? 오늘 이웃은 많이 구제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관계, 여기서는 하나님께 힘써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경건한 사람의 특징은 이 세 가지가 잘 돼야 돼요. 하나님을 잘 경외해야 된다. 이웃을 잘 구제해야 된다. 기도하기를 자신이 힘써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잘할 때 이게 하나님 경외한다. 여러분 한번 백성민 집사님 점수를 좀 매겨보 손 들어보세요. 이분이 경건한 안수 집사님이신지 아니면 좀 그렇지 못하는지. 경건이라는 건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잘 섬겼다고 하는데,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된 분인지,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이웃을 많이 구제하고 자기 자신은 늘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으로 부족함이 없이 늘 서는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 집사님의 점수가 10점 이상이라고 하면 손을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10점도 안 줘요? <laughs> 우리 100점 1호 생각했던 모양 같은데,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들 참 나름대로 열정도 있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눈을 들어서 이웃이라고 하면 우리 교인들을 볼 때 지금 내가 도와야 될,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다 할 때는 손잡아주고, 그리고 그냥 말씀 잘해야 돼요. 오늘 같은 날은 정선이 남편을 잃어버렸다. 아유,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는데 힘내세요. 이것도 하나 이웃에 대해서 구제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정순조 집사님 빵떡 모자를 써가지고 교회 오셨을 때 이번에 어머님 모시는 중에 얼마나 수고 많았습니까? 그동안 수고, 예를 든다면 모처럼 여행 갔다가 가만 보니까 자리에 안 계신 것 같은데 김인희 권사님이 중국에 일주일 이상 있다 오셨어요. 만나면 어떻게 어려운 일은 없었냐고. 이런 거 한마디 한마디가 어른으로서 배려하는 것이고 오늘 그의 이웃이 되어주는 거지요. 어떤 분은 누가 어렵다고 하니까 교회에다가 교회를 통해서 그분에게 전해주라고 30만 원을 오늘 교회에다 헌금한 것 같았어요. 목조 헌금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전해주겠어요. 이렇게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웃을 많이 구제하고 자신과의 관계 기도하는 것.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매일 매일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넘치고 성공하는 경건한 가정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둘째는 고넬료의 가정은 경건한 가정, 둘째는 열려진 가정이었습니다. 열려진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 중에는요, 열린 가정이 있고 반대로 닫혀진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동안에 너무 억눌리고 감춰두게 열린 당도 우리나라는 있어요. 사람 중에도 열려진 사람이 있고 닫혀진 사람이 있습니다. 닫혀진 사람은요, 마음이 닫혀진 사람은 절대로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나님 말씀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늘 열려진 가정, 고넬료의 가정입니다. 대개 닫혀진 사람들 보게 되면 자기 말만 하게 돼요. 그리고 남하고 어울리지 않습니다. 마치 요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들어서 니느웨라고 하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잖아요. 자기 자신의 생각이 옳은 대로 자기 생각에 따라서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요나와 같은 사람이에요. 그가 물고기 뱃속에 오늘 들어갔다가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게 됐지요. 그러고 난 다음에 가서 이제 복음을 외치게 됐습니다.
우리가 바울 사도하면 열려진 사람이라고 하는 걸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분도 사울이었던 때는 닫혀진 사람이었어요. 예수 만난 다음에 열려진 사람이 됐거든요. 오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런 경험, 구원의 확신이 있거들냥 닫혀진 폐쇄적인 분이 아니라 열려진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열려진 바울, 닫혀진 요나, 다 같은 하나님의 종이었지만 밤낮만큼 차이가 났어요. 고넬료의 가정은 열려진 가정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 4절 말씀을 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오늘 환상 중에, 오늘 9시쯤 돼서 기도할 때 환상 중에 봤다고 했어요. 오늘 고넬료의 가정은 하늘을 향해서 열린 가정이에요. 우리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거기에 보면 고넬료의 가정이 하늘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열린 가정입니다. 사도행전 우리 10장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지요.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여기 보면 열리며, 하늘이 열리며, 고넬료의 가정은 하늘을 향해서 열린 가정, 이웃을 향해서 열린 가정입니다. 동시대에 똑같은 해에 한 사람은 이렇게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 한 사람은 노벨 문학상을 받았어요. 노벨 평화상을 받은 슈바이처 박사는 아프리카 콩고 지역의 평생을 흑인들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1952년 노벨 평화상을 받았을 때 오늘 그는 언제나 병원을 지역에 세워가지고서 이렇게 노벨 평화 상금 받은 것도 자기를 위해서 아니라 오늘 그가 흑인들을 위해서 사용했어요. 그런 반면에 똑같은 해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까뮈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죠. 오늘 까뮈가 이 노벨상을 받은 상금이 많거든요. 상금이 대단해요. 그걸 가지고 큰 집을 사고 큰 차를 살고 혼자 차를 몰고 가다가 자동차 사고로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오늘 하늘을 향해서 열린 가정, 고넬료의 가정, 그런가 하면 이웃을 향해서 열린 오늘 슈바이처 박사 같은 분이 될지언정 우리 자신은 언제나 그냥 닫혀진 가정이 아니라 언제나 열려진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라요. 앞으로 우리 시대는 열려져야 돼요. 자기 자신을 열지 않으면 쇄국 정책이나 또 자기 가정만 중시하는 그런 거 가지고는 살기가 어려워져요. 경건한 가정, 고넬료의 가정은 열린 가정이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게 되면 열납된 가정에 따라서 해보시죠. 열납된 가정. 여기 말씀에 보면 4절에 네 기도와 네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고넬료의 가정은 하나님 앞에 오늘 이렇게 아주 기쁘게 받아주시는 그런 가정이에요. 네 기도, 네 구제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 열납이라고 하는 열납된 가정이다. 열납된 가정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아들이는 가정을 열납된 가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가정이 과연 어떤 가정인지 한번 살펴보세요. 고넬료는 그의 은밀한 기도, 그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열납이 되었어요. 바쳐졌어요. 그가 구제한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열납이 되었어요. 사람 앞에 나팔 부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은밀한 기도, 은밀한 구제가 있는 그런 가정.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고넬료의 가정, 외국인이었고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오늘 이 고넬료의 가정을 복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 고넬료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었어요. 경건한 가정, 예배 드리기를 힘썼다는 가정이에요. 우리 교회 장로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이 예배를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또 다음에 시험 줄 거예요. 코로나라는 걸 통해서 교회 안에서 그냥 몇 사람, 예전에 10명 이내만 모여서 드려야 된다, 그런 때가 불과 2, 3년 전에 있었다는 걸 기억하셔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때를 얻든 못 얻든 고넬료처럼 예배를 드리기 힘쓰는 경건한 가정, 하나님하고도 통하고 이웃을 향해서 열려진 그런 가정, 그리고 이 고넬료처럼 기도하는 것이, 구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기억하신 바가 되는 그런 멋있는 가정, 진정한 가정이 여러분 가정에서 이루어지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